저 이거거든요. 근데 아니, 9등이잖아요. 지금 현재 참가 인원으로 봤을 때 상금이 600불이다. 실시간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250명이 이제 뭐 한 10명만 더하면 250명 넘어가니까 250명 넘어가면 상금 또 올라가죠. 규모에 따라서 최대 500명이 이제 최대치니까 500명 넘어가면 참가 인원에 따라서 이 상금은 계속 올라가니까 500명이 넘으면은 이 1등이 45,000불이 되죠. 지금 Zoomex 대회를 시작했는데 오늘 시작했죠. 7시에. 참가자 제가 아까 봤을 때 한 230분이 조금 넘었고 매매 시작하신 분들은 한 30분이 안 됐던 것 같아요. 40명 정도? 경쟁이 좀 덜하니까 한번 해볼만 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참가만 해도 그 파트너 링크 가입자들은 기본 20테더에 또 10테더까지 해서 30테더를 받을 수 있으니까 대회 최소 참가금이 300테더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못 채우고 청산만 안 당하면은 10%는 그래도 다 날리더라도 페이백 받을 수 있어서, 대신에 만약에 진짜로 재수가 좋아서 등수 안에 든다 그러면은 상위권이면 몇천 불이잖아요. 1등이면 몇만 불이니까 해볼만 하죠. 재수 좋아서 만약에 이거 초반에 좀 기선제압을 하는 사람이 나오면 운빨로도 충분히 입상할 수가 있는 그 정도 그 대회 규모 같아요. 제 생각에. 참가자 지금 236명, 500명, 한, 제 생각에는 한 400명? 500명 안 될 수도 있고 한 400명 정도 하지 않을까. 이 순위는 5분마다 업데이트가 되고, 그래도 1등 하려면 한 최소한 1000%는 넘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예상이 됩니다. 지난번에 그 맥스C 대회 했던 거는 799%인가? 기간도 짧긴 했지만 기간 일주일이었고 그때는 799%가 1위였으니까 이번에는 기간이 좀 기니까 아마 한 1000%는 넘기지 않을까요? 1000에서 2000%는 넘기지 않을까요? 한 번 고배로만 딱 크게 먹어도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지키는 매매만 해도 어느 정도 입상권 안에는 들지 않을까. 기간이 좀 긴 게 변수긴 한데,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대회를 한번 해보고 싶었다 그런 분들은 지금이 절호의 찬스예요. 1회 대회고 뭐 경쟁이 좀 덜하고, 그 다음에 기본 이제 아무래도 참가하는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으니까 기본 참가상 상금도 있고, 그러니까 부담 없이 해보기에는 요번이 절호의 찬스고, 저도 다른 대회는 엄두가 안 나서 잘 못해요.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레전드들이 다 참가를 하니까 거기서는 진짜 입성하기 힘들죠. 지금 이 Zoomex 대회도 얼마나 선수분들이 많이 참가할지 모르겠지만 그 어떤 대회보다 훨씬 더 여러분이 입상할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5분 봉을 같이 띄워놓고 보면서 이제 5분 봉은 너무 짧아서 흐름을 읽기가 쉽지 않아요. 15분 봉 정도가 딱 적당한, 단타치기에도 적당하고 어느 정도 흘러가는 흐름 보기에도 가장 적당하고, 그리고 수시로 이제 시간봉, 4시간봉 체크해줘야 되죠. 일봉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일 멀리서부터 딱 단타 한 번 먹었는데 한 5% 정도가 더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11%니까 탑10에 이제 진입을 했어요. 지금 원래는 한 2시간 지났으면은 여기 1등이 한 200%, 300% 돼야 되거든요. 최소한. 어쨌든 지금 11%까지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하루에 10%씩, 만약에 하루에 10%만 해도 대단한 거죠. 하루에 10%씩 좀 연습한다, 배워간다라는 마인드로 하시려면은 복리로 불려가는, 매일매일 복리로 불려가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참가 신청 지금도 가능해요. 지금 가능하시고, 지금 참가 신청하셔도 파트너 링크 타 하신 분들은 3만 불 거래량만 채우면 3만 불 금방 채우죠. 저 벌써 한 5만 불 넘었을걸요. 보통 대회 중반에 애들 많이 들어가시니까. 그거 말고도 채팅방에서 그 레벨 4 올리면 아이폰 이벤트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번보다는 좀 경쟁이 세지만 지난번에는 10대 줬잖아요. 지난번에 미니고, 어쨌든 세대 거기 채팅방 많아야 레벨 4 하시는 분이 많아야 500분 안 될 거니까 300분하고 좀 넘을 거예요. 요번에도 또 이입되고 그러면은 300, 400분 그 정도. 차라리 숏을 치려면 지금 5% 숏을 치고 싶다 그러면 좀 더 올라오기를 기다렸다가 숏을 치는 게 낫고, 계속 이제 저항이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막히는 것 같으니까 그래도 한 번에 들어가기는 좀 겁나고, 지금은 아리까리한 지금 상황의 숏이니까 반만 들어가 보는 거죠. 일단 반만 들어갔으니까 만약에 잘못 들어간 것 같다고 싶으면은 그냥 손절 쳐버리는 게 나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그 증정금 받아가시는 게 좋죠. 어쨌든 좀 늦게 들어갔는데도 저는 이 정도에 그냥 만족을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되죠, 근데. 근데 야금야금 이렇게 올려가는 거죠. 나중에 복리로 불려가다 보면 시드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중후반부에 가서는 수익률이 팍팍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슬로우 스타터, 벌써 저는 뭐 이렇게 해도 8만 불 거래량 넘겼잖아요. 3만 불이 이제 기본 거래량 채우는 거래량. 초반에는 이렇게 수익률 잘 안 오르는 것 같아도 슬로우 스타터로 나중에 복리로 해서 나중에는 지금 1%가 막 지금 1% 뛰는 게 나중에는 10%씩 막 이렇게 막 올라가거든요. 10%, 20%씩 수익률이 짧게 짧게 먹으면서 복리로 크게 복리로 이제 나중에 가서 역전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고, 처음에 한번 크게 기선제압해서 처음에 한번 크게 먹고 기선제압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게 아니나 보네요. 21등부터 50등까지도 이렇게 상금이 좀 세네요. 150불이면 센 거죠. 지금 인원에서. 나중에 인원 250명 넘어가고 그러면은 이게 더 올라가니까 상금이 50등 안에만 들어도 할만하겠네요, 진짜. 대회가 처음이신 분들은 50등 안에 진입을 목표로 한번 해보시는 게, 저는 8등으로 지금 올라왔어요. 여기가 지지되는 거는 먼저 선도 세력이 뭔가 관리하시는 분이, 운전하시는 분이 여기를 지지를 시켜줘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추종 매매로 들어가는 거죠. 추종. 지지되는 거, 지지됐다 하면 한꺼번에 이제 매수세가 확 몰리죠. 제가 아까 여기 꼬리를 잡을 때 보셨던 분들은 막 뺑글뺑글 돌았잖아요. 한꺼번에 주문이 몰리니까 그래요. 전 세계에서. 다들 저하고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지됐다 하고서 바로 매수 주문을 다 누른 거죠. 동시에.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가 실패한 상황, 그리고 어느 정도 횡보가 예상되는 상황이었죠. 어제 그 새벽에서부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막혔으니까 두 번 막힐 때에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서 많이 숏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음봉이 생긴 거고, 세 번째에서도 실패했다. 그럴 때는 그 다음부터 이제 헤드앤숄더를 예상하고 반등 나왔다가 꺾일 때 그때 또 숏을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단타 친 사람들은 여기서 또 털었다가 또 여기 살짝 올라올 때 또 숏을 잡고, 계속 이제 헤드앤숄더 형태로 아까까지 밤 9시까지 계속 진행이 됐었으니까, 일단은 거래가 한번 터졌으니까 저는 숏을 한번 짧게라도 먹고 나오려고 숏을 다시 잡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거는 익절 물량들이 많이 나온다고 봐야 돼요. 윗꼬리 생기면서 좀 밀리는 모양새가 나오니까 다 같이 이제 좀 익절에 밑에서 롱 잡았던 분들이 동참을 하는 거죠. 캔들이 어쨌든 간 일어난 상황들을 다 이제 우리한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니까, 단타를 치던 장타를 치던 캔들을 보고 캔들과 차트와 대화를 나눠야죠. 단시간에 1시간 좀 넘는 시간인데 500불이 올랐으니까 이제는 좀 조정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죠. 어쨌든 41300까지는 그래도 저항이 만만치 않다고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를 또 완벽하게 뚫기 전까지는 한번 더 기다려보는 거죠. 평상시에 안 해봤던 그런 경험들을 또 할 수 있으니까, 평상시에는 저배 한 배에서 세 배로 하더라도 고배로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소액으로 했을 때 한번 느껴보실 수 있죠. 타이트해진다 그럴까요? 긴장감이 아마 훨씬 더, 레버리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긴장감이 훨씬 더 들잖아요. 그래서 타점에 대해서 좀 더 신경 쓰게 되고, 저배로 한다고 그냥 널널하게 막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배로 한다고 널널하게 하시면 안 되고, 이호 때 이런 이 대회 같은 거 참가해서 고레버리지로 할 때 그 느낌으로, 쫄깃쫄깃한 느낌으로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항상 한 배로 하시더라도 내가 이거 손절 치면은 크게 날아간다 이 생각을 하고 하셔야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레버리지가 중요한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타점이 중요하지. 난 단타도 자신 없고 방향도 잘 못 봐 하시는 분들은 쌍바닥 쌍고점만 잡는, 하루에 한 번 매매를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매매를 하더라도 쌍바닥 쌍고점만 노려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이제 적당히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먹고 나오고, 제가 볼 적에는 승률이 상당히 70% 80% 이상 되지 않을까. 그 쌍바닥을 노리고 쌍고점을 잡고 들어갔는데도 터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40800을 한번 깰 수 있어요. 새벽에 40800을 만약 한번 깼다, 여기 쌍바닥 지지됐던 데를 깼다 그러면 손절 물량이 꽤 많이 나오겠죠. 여기를 지금 두 번 지지했는데, 40800 두 번 지지했는데 여기를 사람들이 여기는 지지해 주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는 여기를 깨면 손절할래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